나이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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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흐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 로즈 데이가 뭐야? 뭐 장미꽃 주는 날이야? 얘들아 나 장미꽃 좀 줘. <laughs> 나 장미꽃 달아줘 그럼.
네, 알겠습니다.
탑미드는 500원, 원딜은 400원.
사랑해.
에, 사랑해요.
2 hours.
스찬하면서도 롤 같은 게임은 싸울 수도 있으니까 어떡하지? 애들.
야야.
아, 독장 잠깐만. 몬트표 1이야. 날짱 살. 독장 고마워. 사랑해. 독장 나도 사랑. 9명이니까 칼바람 하자, 칼바람. 리그 오브 레전드 완료. 방금 누가 왔다 갔는데? 이상한 애랑 안 해. 할게요. 이거 귀엽다. 잠깐만. 잠깐만. 어머, 선생님. 미안해, 미안해, 살려주세요. 이 새끼 쳐, 이 새끼 쳐, 이 새끼, 이 새끼. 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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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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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아파요, 잠깐만요. 완전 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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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너 나 괴롭히지 마. 미안해. 자, 워익 장인을 꿈꾼다님이랑, 뭐야. <laughs> 당신 왜 또 왔어? 나가. <laughs>